할렐루야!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육일 금요일 출근길로드 시작합니다. 하나님과 성령님과 예수님과 사명자의 좋은 것만 찾아라. 사람들에게서도 좋은 점을 보고 찾아라. 주제의 말씀입니다. 산자만 살아서 감동 주었을 때 행해서 살았기에 간증한다. 죽은 자는 다 왜 죽었는지 죽어서 세상에 말을 못한다. 오직 하나님만 하시고 사명자를 통해 말한다. 선생도 죽음에서 살려주셔서 그리 감사하다고 하며 기뻐 살았다. 신앙이 어렸을 때도 물질을 줘서 감사한 것이 아니었다. 육신이 살면 노력하면 먹고 사니 된 것이다. 인생들 달라고 할 때의 심정은 그 열기가 팔천 도에서 구천 도이다. 받은 후에는 그 열기가 식어서 영하 팔천 도에서 구천 도까지 내려간다. 자기 생명 누구든지 세 번 이상 꼭 죽는 데서 하나님이 살려주셨다. 많은 자는 열 번, 스무 번, 서른 번씩 된다. 평생 사랑하면서 살아야 된다. 아멘. 하나님과 성령님과 예수님과 사명자의 좋은 것만 찾아라 말씀하셨는데요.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하고 소중한 것, 구원과 휴거. 오늘은 구원에 대한 잠언 전해드리며 구원의 가치를 생각해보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구원이란 곧 상실된 인간의 가치를 회복하는 일이다.